안녕하세요, 마법사 및 머글 여러분. 헬로포터 마술사 신우주입니다. 뿅! 오늘은 마법사뿐만 아니라 머글분들도 가지고 계시면 좋을 만한 스니치 chocolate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란! 잠깐! 스니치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짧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스니치란 스니치라고 부르는 공입니다. 이 정도 상식은 기본이죠. 이 스니치 만들기를 하면 좋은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. 먼저 곧 있으면 발렌타인데이죠. 어, 발렌타인데이 때 특별한 선물을 해줄 수가 있고요. 이렇게 스니치 만들기를 하면은 어, 이큐, 아이큐, 뻑. 준비물은 가위와 스카치 테이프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두 가지의 스니치 날개 도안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페레로 로쉐가 필요합니다. 챕터 일! 따단! 스니치 날개 도안 자르기. 스니치 날개 도안을 자를 때 가장 중요한 건 집중력. 그럼 빠른 화면으로 잘라보겠습니다. 어때? 빠른 화면 같아? 따란! 첫 번째 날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기 튀어나온 부분은 테이프를 붙여야 하니까 요거는 자르지 말고 그대로 두시면 되겠습니다. 짠! 두 번째 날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여기에는 간단하게 누구에게 선물을 주는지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챕터 투! 따란! 초콜릿을 이렇게 꺼내줍니다. 여기 스티커가 있습니다. 이 스티커를 짠! 떼어서 스티커에 날개를, 반대편 날개도 이렇게 붙여줍니다. 이렇게 붙여줄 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 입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. 그러니까 입이 안 나오도록 조심하세요. 그리고 나서 아까 붙였던 위치에 예쁘게 잘 붙여줍니다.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스니치 초콜릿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하나 더 해볼게요. 두 번째 디자인, 요 뒤에 거를 뽕! 그리고 스티커를 뚝 떼서 여기다가 이렇게 잘 붙여줍니다. 또잉! 이렇게 붙여주시면은 따란! 두 번째 디자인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 디자인의 장점은 여기다가 어, 누구한테 보낼지, 누가 누구에게 보낼지 간단하게 예쁘게 이름을 쓸 수가 있어서 더욱더 좋은 제품입니다. 두 개 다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스니치를 갖고 싶거나 다른 사람에게 특별한 초콜릿 선물을 하고 싶다 할 때 만들어 보시면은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마법사 및 머글 여러분, 오늘 스니치 만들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쪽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이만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뿅.